지난 여름 벤지는 견생 처음으로 피부염에 걸렸답니다. 피부로는 한 번도 고생해 본 적 없는 강아지였는데 갑자기 빨개진 피부와 간지러워하는 벤지를 보니 너무 속상했어요. 다시는 똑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보송보송 벤지의 피부 건강을 위해 매일매일 관리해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피부 영양제가 딱 좋은 것 같아서 벤지에게 선물해줬답니다. 뉴트리냠냠 피부 피모 영양제는 좋은 원료와 인증받은 제조 공정까지 모든 게 완벽하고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랍니다. DHA 골드 오메가3와 피시 콜라겐, 히알루론산, 아마씨, 프로폴리스, 아연, 비타민, 미네랄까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들이 가수분해 제조 공법으로 만들어져 알러지가 있는 친구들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새로운 간식은 잘 먹지 않는 벤지가 계속해서 더 달라고 할 정도로 기호성은 정말 최고였어요. 웬만한 간식보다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더 다행이었답니다. 보호리 뉴트리냠냠 영양제는 안전한 원료와 최적의 배합 덕분에 따로 휴지기가 필요하지 않은 영양제랍니다. 간식처럼 좋아하는 영양제로 매일매일 피부 건강까지 챙겨줄 수 있어서 더 만족스러웠어요. 벤지의 소중한 피부 건강을 위해 선물해준 뉴트리냠냠 영양제 후기였습니다.